게임 생 친구들 안녕. 밥은 챙겨 먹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포르자 호라이즌 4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레이싱 게임인데, 얼마만큼 재밌을지 한번 해보도록 할까? 게임 시작. Here's what I see. I see a festival that never ends. Where you can be whatever you want to be. It's not your dream holiday anymore. It's your dream life. That's the horizon I see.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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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좋아. RB를 눌러 카메라 전환하기. 요렇게. 오. 요. 또 있어? 요. 모니터 큰 걸로 보니까 장난 아닌데? 그래픽이 일단 되게 좋아. 용량이 큰 만큼. 일단, 가보자. 화살표 따라서. 이런 거 받아버려. 이 꼬물차. 이 꼬물차. Y를 눌러 대감기, 대감기도 있어? 이야. 이거 이게 뭐야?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 더 되돌릴 수 있고, 취소? 취소도 있어? 취소는 뭐야? 아, 끄는 거야? 에이, 설마. 아, 아까 멈춘 그 부분부터. 오케이, 가자. 무후. 닫아버려. 피케. 이야 실감난다 화면은 깨지는 것도 나오네 이런거? 이런거 아 근데 깨지는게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정도? 우유. 와 장난 아니다 드리프트 같은건 없나? 아하아하 에헤에헤 왼쪽 위에 보면은, 폭포로 이동하라고. 뭐, 미션 같은 게 있나 본데? 야 운전 더럽게 못하네, 이걸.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 대감으면 되는구나. 이 게임 멀티플레이도 있다고 하던데. 여기서. 가자. 그러면은, 아이 똑같아. 아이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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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한 바퀴 돌리다 역주행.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고 너무 페달을 계속 밟아서 그렇구나. 오! 도착한 거야? 겨울... 아, 지금까지는 가을 날씨에 달린 거고, 이제 겨울 날씨에 레이싱 하나보다. 얼음과 타이어의 노래 차 바뀌었어! 와나 레이싱 게임은 거의 안 했었는데 해봐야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우와, 괜찮은데? 요것도 얼음 호수까지 레이스하세요. 그냥 달려 다 받아버려. 차 좋은 거 아, <laughs> 이렇게 받으면 안 되지. 저런 잔나무들, 이런 거 보게 와야지. 체크 포인트 놓침. 아, 아 실패? 실패도 있구나. 요런거, 요런거 먹고 가야 돼. 되게 그리고 차가 바뀌니까 이 차는 되게 묵직해. 겨울이라 그런가? 빙판이라서 다 갈아 버려. 100m, 여긴가? 여긴가? 맞나? 어? 왜 자꾸 멀어지지? 완주 나왔다. 800m. 좋아, 좋아. 몇 등이야? 아. 오른쪽 위에 보면 12분의 8등. 8등인 거지. 야, 되게 실감난다. 봄 가나요? 봄. 가속이랑 브레이크. 뭐, 그것뿐이 없네? 좌우 핸들이랑. 그 외에는 이제 뭐, 되돌리기 같은 거, 그런 것 뿐이니까. 이건 또 뭐야? 폭주족들? Right, 다 It's 갈아버리겠어. So 다 받아버려, 그냥. 이건 꼭 조이스틱 해야겠다. 진동 장난 아닌데? 휠 조이스틱 같은 걸로 하면 더 재밌겠는데, 이거? 깔짝깔짝. 안전하게 가보자. 체크포인트. The quarry. Uh -huh. Yo. whoa 순위는 꼴등. 직선 코스로 가자. <laughs> 목표가 바이크를 이기는 거였어. 근데 꼴등이면 긴 거네? 4등, 4등. 바이크를 어떻게 이기냐고. 어? 제껴서 또? 2등? 바이크들 다 어디 갔어? 1등은 못할 것 같은데. 우셔 2등, 2등. 드디어 여름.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호라이즌. 레이스 축제구나 이게. 와, RPG만 거의 했었는데 레이싱 완전 재밌는데? 아니, 뭐야 이거? 되돌리기 좋아. 이쯤에서 가자. 아우, 더 돌려야 되네. s t r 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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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버려 그냥 제겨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야 저거 인 코스. l <laughs> 아또제끼고 와.. 몇등 했나내 차가 속도는 빨랐는데 근데 컨트롤이좀 어렵네 이게 뭔가 튜토리얼 같은데 재밌다 장난 아니다 용량이거의 100기가 돼갖고안깔하하다한한해해봤데데찮찮네 다이 yeah. okay. Tom? 아마 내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어? 어 남녀는 선택할 수 있고 이름도 정해져 있는 거쫙 이름 A부터 Z까지 정해져 있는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고 프로필도 그러네 프로필도 어, 역해로 하자 그냥 남캐 마음에 드는 게 없다 역해 중에서도 내 스타일 음, 이런 머리 스타일

차 고르나 보다. A가 선택이고 이렇게 요거, 오 이거, 요, 세개 중에 하나. 아이뭘 해야 되나? 이거 좀 각진 거. 뭐가 빠를려나? 음. 아 어, 그래, 요거요거좀 투박해 보인다 이거. 좀꽂져보였어 <laughs> 자, 동차 탑승하기 번호판 번호판은 그냥 대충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색깔 바꿀 수 있고 영문색일 수 있고 호라이즌 숫자, 호라이즌 제로 아 호라이즌 4 하자 4 이게 호라이즌 4니까 됐어 I expect you want to get a feel for y new car 코스가 있구나. 어떻게? 여기? 여기는 그냥 동그란 코스 같고, 요거는 S자도 있는 코스. 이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게? 경로 설정. 시범 경기 사용 가능. 이건 뭐야? 어, 여기서 연습을 먼저 해야 될것 같은데 여기 가보자. H라는 것도 있고 페스티벌 부지. 내가 있던 것 같은데 여기 가보자. 어떻게 해? 달려? 입장 하는 거야? 오 차고 그리고 캐릭터 꾸미기 번호판 경적 즐겨찾기 업그레이드랑 튜닝도 있네. 숨겨진 클래식 자동차 아직은 쓸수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내 자동차 어떻게 해야 돼? 응 페스티벌 들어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선택. 아, 잠겨 있는 거고, X 페스티벌을 가자. 음, 차를 보는 뭐, 차를 꾸미고 막 업그레이드하고 그런 건 알겠는데, 그 경주 어떻게 하는 거야? 자동차 경주 레이싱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가, 어, 여기서 달릴 수 있어. 구지를 입장해서 아 여기서 막혔네 여기서 여기서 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내 자동차가 있고 뭐 경기장을 가야 될것 같은데 드라이브 아 세팅을 하고 이제 달리는 거네 어떻게 아닌데 <laughs> 아대다 되돌리기 말고 달리라고! 월드 지도. 어, 온라인 플레이도 있다. 근데 아직 오픈이 안 됐고. 월드 지도. 아니, 달리기를 하라고, 자동차 경주를! 자동차 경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위에 보면 메뉴가 많어. 스피드 챔피언, 슈퍼7, 온라인 어드벤처, 월드 지도. 아니, 달리기를 하라고, 달리기를. 이거 어떻게 달려? 자꾸 되돌리지만. 가속을 눌러야 되나? 가속? 아, 그러네. 가속 버튼을 눌렀어야 되네. 아. 아하, 아 가속 버튼을 눌렀어야 되네. 자, 가보자. 자, 좋아. 직선 코스 밟어. 끝까지 한번 밟기에는 너무 짧다. 까 버려. 아, 이거 유저랑 해보고 싶다. <laughs> 되돌려. 이 실력으로. 자, 조금 더, 조금 더. 여기. 가자. 요건 유저가 아니겠지? 와 풍경도 장난 아닌데 드리프트 방금 드리프트 한 거야 이렇게 길거리 청소 <laughs> 이게 다 미션이네 포게는거야 아유 어째 어째 어쩌긴 되돌려야지. 일단은 뭐 연습을 이렇게 하고 그래서 키운 다음에 레이싱을 할수 있는 것 같아. 여기서 멈추면은 월드지도 나오고 이거 언제 가능하나? 가을 참가 자격을 얻고 탄 호우스의 첫 번째 이벤트를 완료하세요. 아 뭔가 기본적인 플레이들 그런 거를 하나 하나 깬 다음에 그 다음에 할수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바로 온라인 안되나? 플레이어 목록 음.. 잠겨있어 위에 메뉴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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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지금 열린 메뉴가 요것뿐이네 튜닝 요런것들 그리고 요런것들 월드 지도 가면은 내가 요런것들 선택할 수 있고 오픈 하나하나에서 연습하면서 음.. 그렇구나 오 그래 이런 게임 일단은 나 혼자 재밌게 논 다음에 나중에 멀티플레이가 오픈되면은 그때 한번 또 영상으로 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